잠깐만. 방실 뭐야? 야!
왜?
뭐야?
왜?
야!
왜?
우와, 너 쌩얼이야?
놀리지 마.
쌩얼, 와.
아, 왜?
와.
왜 좀,
와, 쌩얼이야? 진짜로?
어, 좀 생활에서 별 다를 거 없어.
아니, 와, 말도 안 돼.
왜?
이게 어떻게 쌩얼이야?
아, 별 다른지 않나 보네.
야. 야, 진짜 쌩얼이야, 이게? 리얼로?
어.
뭐 아예 안 발랐어?
어.
와. 이게 쌩얼이라고?
아, 그렇다니까!
진짜 이게 쌩얼이야?
어.
와, 와, 진짜 못생겼다. <laughs> 야, 야, 좀.
네가 말해!
야, 뭘 발라. 뭐 쌩얼로 댕겨.
야, 너는 그냥 못생겼다!
아, 나는, 난 못생겨도 돼. 야, 저게 쌩얼이냐. <laughs> 진짜 못생겼다.
아!